이건 따로 문장 구조 분석이 없으니까 바로 어휘로 한번 들어볼게요. 첫 번째 표제어는 wish fulfillment인데 이게 소원 성취래요. 그래서 밑에 fulfillment 별표 쳐볼게요. 이행, 성취, 수행. 자, 밑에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먼저 fulfill이라는 단어가 많이 쓰이거든요. 수행하다, 준수하다, 성취하다인데 우리는 보통 성취하다 뜻을 좀 많이 써요. 공무원에서 성취하다. 또 밑에 쭉 내려가시면은 그래서 wish fulfillment가 우리는 소원 성취로 쓰였고, 그래서 명사 fulfillment가 이행, 수행, 성취. 그리고 나중에 self-fulfilling이 예언 같은 게 자기 충족적인 뜻으로 쓰입니다. 그럼 반대로 unfulfilled를 하면은 성취되지도 않고 실현되지도 않고 충족되지도 않는 거죠. 자, 다음에 표제어로 메커니즘. 여기서는 방법이나 구조거든요. 근데 얘가 원래는 기계 장치라는 뜻이고 우리 공무원 영어에서 장치는 얘네들 많이 쓰죠. Apparatus 별표, device 별표. 근데 여러분, device는 장치인데 독해에서 얘는 뭐예요? 얘는 고안하다. 한번 표시 한번 해주세요. 얘랑 좀 헷갈려요. 그래서 고안하다가 얘랑 하나 더 쓰이는 게 contrive까지 좀 넣어주세요. 두 단어 좀 챙겨주세요. Contrive, devise. 뭐 디자인도 있긴 하지만 또 devise, contrive. Apparatus 장치 좀 많이 쓰이고요. 방법과 구조가 있다. 자, 이따가 guilt complex가 죄책감이거든요. 자, 밑에 한번 내려보시면은 좀 뭔가 후회하거나 참회하는 에 대해 한번 좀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conscience 별표치겠습니다. 우리 양심이죠, 양심. 그래서 conscientious, 양심적인. 많이 쓰입니다. 별표 주세요.
근데 참고로 얘랑 헷갈릴 수 있죠. 우리 쉬운 단어 conscious. 얘는 의식이 있는 거고, repent는 뉘우치고 회개하고 후회하는 거야. Stand in a white sheet도 별표 쳐볼까요? 회개하고 참회하고. Contrite가 우리 전에 한번 했었는데 얘가 죄를 깊이 뉘우치는 이에요. 이거 언제 했었냐면 얘 하면서 했어요. 얘랑 헷갈린다고. 자, trite 별표 진부한 하면서 했어요. 우리가. 우리 좀 헷갈려요. Contrite는 죄를 깊이 뉘우치는 거고, trite는 진부한. 자, 우리 진부한 좀 당분간 좀 반복해볼까요? 자, banal, B-A-N-A-L. 자, 여러분 V-E-N-A-L은 뭐죠? 부패한. 얘랑 헷갈려요. 적어주세요. Banal. Run over the mill. mill이 방앗간에 생각하세요. 방앗간을 운영하는 거는 되게 흔한 시대였을 때는 진부한. 또 기출로 be over the hill, 언덕 너머에 있다는 건 한물 갔다는 거죠. 그 mundane, 뭐 이런 애들 등등등. 자, 그 다음에 참고로 dull이라는 단어도 좀 알아두세요. 진부하고 재미없는 거. 그리고 ridiculous는 좀 우스꽝스러운 거죠. 그리고 D로 시작하는 단어도 헷갈리는 단어도. 첫 번째, deride, 비웃다. Delude, 속이다. 그래서 여러분, 명사 delusion이 뭐였죠? 망상. 우리 별 하면서 했죠? 망상. 옆에 있구나. Derogate가 물어서 아래로 내리는 거니까 폄하하다. 그럼 폐지하다. 누구? 무슨 gate?
대박.
Abrogate. 멀리 하는 건 폐지하다. Rogue가 SK 뜻이 있으니까. Surrogate는 뭐예요? Surrogate mother.
충분하다.
대리의. 그래서 우리 대리인 기출 proxy. Surrogate mother. 대리모. 우리가 그렇게 외우죠. 신문하는 거 안으로. 무슨 gate? Interrogate. 이게 범죄자들 신문하거나 명사 interrogation. 신문. Arrogate가 아까 뭐였죠? 사칭하다. 그래서 선생님이 봤을 때는 rogue는 이 정도 알면 돼. <laughs> Rogue. 그리고 arrogant는 건방짐이었고.
Deride 비웃다, delude 속이다, delusion 망상, derogate 폄하하다. 영문법에서 regretful과 regrettable이, regretful은 사람 주어를 쓰고 저처럼. 하지만 regrettable은 사람 주어를 안 씁니다. 사물 주어를 쓴대요. 그래서 우리가 형용사 convenient가 사람 주어를 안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 좀 넣어볼게요. 편리한, convenient는 사람 주어 불가고, 또 형용사 pleasant랑 satisfactory, 즐겁게 하고 어떤 만족하게 하는 거, 얘들은 주어와 능동적으로 해야 때문에 쓰는 거래요. 그래서 사람 주어는 안 써요. 쟤는 사물주어로 써야 돼. 사람 주어 쓸 거면은 be pleased, be satisfied 이렇게 쓰래요. 영문법에서. Compunction이 우리가 양심의 가책이고요. Penitence는 뉘우침이나 참회, remorse 양심의 가책, qualm 불안 염려 양심의 가책. 이거 한번 해볼까요? 좀 중요하니까. 자, 우리 부지런한 거. As busy as a bee. 벌처럼 아주 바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 diligent가 대표적인 근면한 뜻이잖아요. 근데 우리 어휘 시험에서는 이 두 단어가 제일 중요해요. 첫 번째, industrious. 이거는 사람한테 쓰는 거죠. industry랑 좀 헷갈리면 안 돼요. 그리고 assiduous 별표 쳐주세요. 근면한. 지금 빠진 게 있어요. Assiduous랑 그 다음은 중요한 거는 기출에서 sedulous가 나옵니다. 이것 좀 넣어주세요. Sedulous, 근면한.
자, misgiving이 걱정, 불안, 양심의 가책. 참고로 제일 마지막에 있는 expedition이라는 단어, 반지 제한할 때, 반지 원정대 할 때, expedition, 탐험 여행. 이 단어 했었죠. Scrupulous. 두 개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세심하고 꼼꼼한. 우리가 이거 할 때 meticulous를 하죠. Meticulous. 이게 세심하고 꼼꼼한. 하지만 양심적인 뜻도 쓰이고. 그래서 우리는 비양심적인은 unscrupulous 쓰죠. 밑에 있네요. Unscrupulous. 중간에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Deal이 계약인데 strike a deal, close a deal, cut a deal이 생활 영어에서 다 계약을 체결하는 뜻이에요. 그럼 표시 한번 해주실래요? 계약을 체결하다. 연어예요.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얘들 같이. 그리고 unscrupulous가 왜 비도덕적이고 비양심적인, 비도덕적인, 그 양심적이 아니라 비양심적인이에요. 좀 비라고 넣어주세요. 비도덕적인, 비양심적인. 다시 한번 여러분, ethical이 뭐였죠?
그렇죠.
윤리적인, 비윤리적인, ethnic은요?
음.
민족의, 인종의. 얘도 약간 좀 헷갈릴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꼼꼼한, 세심한도 한번 정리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Meticulous 대표적으로 나오거든요. 꼼꼼하고 세심한 거. Scrupulous, 세심하고 꼼꼼한, 양심적인. 자, punctilious 별표 쳐주세요. 꼼꼼하고. Fastidious도 약간 좀 까다롭고, particular도 약간 좀 까다로운 거죠. Finicky도 뭐 음식 같은 건 좀 까다로운 거. 자, 다음 표현은 irrelevant 별표 쳐줄게요. 관계가 없는 거.
그럼 그냥 relevant 관계가 있는 거예요. 참고로 IR을 빼면. 자, 우리 관련된 단어 한번 체크해보죠. 공무원 쪽에서는 extraneous가 얘가 관련이 없는 거고요. 요거 많이 쓰이죠. Have nothing to do with는 주어는 관련이 없다. 반대는 have something to do with를 씁니다. 저 밑에 적어놨네요. 뭐뭐와 관련이 있다. 표시해주세요. 독해 많이 써요. 그래서 irrelevant 관계가 없고, 그럼 반대로 relevant는 관련이 있고, 명사로 irrelevance 무관함, 우리 이거 했었죠. In place due는 적절한, out of place undue는 부적절한. 이렇게 다 기출이었죠? 자, 다음 표시해 보겠습니다. Inspiration, 영감. 우리 동사 inspire 기억하면 되겠죠. 안에다 숨을 불어넣어요. 뭔가 좀 격려하고 고무시키는 거. 자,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는 perspire는 땀을 흘리다. 그래서 perspiration은 땀. 밑에 보시면은 damp랑 dank 둘 다 기출인데요. Damp 축축하고 눅눅하고 dank도 눅눅한. 자, aspire. 우리 많이 썼죠. Long for, pine for, pant for, strive for, aspire 그런 거 할 때. 그래서 얘는 갈망하다, 열망하다. 그래서 어휘 시험에서는 막 이런 거 나와요. Long for 또는 long to동사, pine for, pant for, strive, hope for, hanker, covet 등등등. Bar? Bar는 이게 우리 명사로 법조이라는 뜻이 있었고 음악의 마디 그리고 금지라는 뜻이 있었잖아요. 근데 얘가 기출에 이런 게 나와요. 좀 추가할게요. Behind bars 적어주세요. 감옥에로 나오고 답은 in prison. Bar가 막대기라는 뜻이 있어요. 감옥이 막대기를 이렇게 탁탁 되어 있잖아. 못 나가게. 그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시험에서 behind bars. 그래서 in prison. Prison은 무관사 쓰는 본래 의미, 수감 중에. 그치? 이게 또 시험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추가할게요, 이제. Bar라는 게 원래 막대기라는 뜻도 있으니까. Behind bars.
우리 practitioner 기억나십니까? 의사나 변호사. 왜냐면 그냥 practice가 실행 관련도 있지만 의사, 변호사의 업무라는 뜻이 있으니까. General practitioner, 일반인. 자, inspire. 안에다 숨을 확 불어 넣어주는 거니까 격려하고 고무시키는 거고. 그래서 inspiration, 영감. 자, 우리 transpire 몇 번 했었는데, 첫 번째는 비밀이 누설되다. 두 번째는 발생하다. 또 과학, 식물, 생물 지문에서는 증산하다. 식물체 안의 수분이 수증기가 되어 공기 중으로 나오는 게 세 가지 뜻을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비밀을 누설하다 하면은 let on과 spill the bean을 별표 쳐주세요. 비밀을 누설하다. 그래서 transpiration, 증산, 식물에서 증발된 물. 자, respire는 호흡하다. 이것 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생물 관련된 지문에서 독해서 자, 물고기의 아가미는 질, amphibian은 좀 알아두세요. 개구리 같은 애들, 양서류, reptile도 저 기초 영단어 좀 아셔야 되고, 파충류, rodent는 쥐 같은 애들, 설치류. 지금 하나 빠진 게 가금류. 포유류 밑에다, 그치, poultry. Poultry. 닭이나 오리 같은 애들이에요. 가금류, 닭, 오리. Mammal, 포유류. 이거 어디서 나오죠? Diurnal은 주행성이에요. 낮에 활동하는 동물들. Nocturnal은 부엉이 같이 밤에 활동하는 동물들. Flora도 많이 씁니다. 식물군, 그리고 fauna는 동물상, 동물군, 막 이런 애들. 그래서 이 네 단어 좀 알아두세요. 식물이 뭐 하는 거야, 이거? 낙엽성이에요. 어휘 기출. D가 off, seed가 fall. Evergreen, 늘 푸른 나무, 상록수 같은 거. 이건 낙엽이 안 떨어지죠. 얘들도 기출이고요. 식물이 wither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꽃이 시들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우리 쪽은 이거 약화시키다야. 자, 적어주세요. Deciduous evergreen 기출입니다.
자, 다음에 resuscitate가 얘는 인공호흡법으로 소생시키다. 그러면 좀 내려오시면은 fit가 아까 말했듯이 발작. 그래서 seizure, convulsion 다 발작 표시 한번 해주세요. 독해서. 얘 다 발작 쓰이더라고요. Come to 한번 별표 표시해 주시겠어요? 권투 선수가요, KO 당한 거야. 아, 의식을 못 차려. 근데 그가 마침내 come to했어. 이게 의식을 되찾다는 뜻이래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 오다가 아니라 come to, 의식을 되찾다. 픽업도 막 공항에 막 픽업하러 간다. 그 뜻이 아니라 경기 같은 게 회복하거나 경제가 좋아지거나 이런 식으로 회복하는 뜻으로 쓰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revitalize. Re가 다시란 뜻이 있고 VIT가 life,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revitalize 하면서 우리가 같이 이제 외우는 단어가 얘가 뜻이 일단은 뭔가를 활성화하는 뜻이고요. 반대는 devitalize. De가 down의 뜻이 있으니까 다시 악화시키는 거야. 한번 적어주세요. Revitalize, devitalize. 다음에 recuperate, revive, resilient, resilient 좀 별표 쳐볼까요? 회복력이 있는 거, resilient 이 단어 많이 쓰죠? 탄력이 있고. Rehabilitate 다시 소생시키고, retrieve, 자, bounce back이라는 단어 좀 아세요? 공이 팡팡팡 튀는 거야. 다시 회복하는 거예요. 다 비슷한 뜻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inhale, 공기를 흡입하는 거. 반대로 아래 exhale, 숨을 내쉬고 내뿜는 거. 자, 쭉 내려가서 respiratory, 호흡의 호흡기관에 아, 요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Airborne이 공기 중에 떠다니는 거고, 우리가 좀 많이 쓰는 단어가 요 단어 있거든요. Celestial, 하늘의 뜻이에요. 표시 한번 해주세요. Celestial. 그래서 이런 단어가 있어요. Nautical. 얘는 해양이에요. 적어주세요. Nautical. 여러분, at sea는 항해 중인 뜻도 있지만 어쩔 줄을 모르다. 이 뜻을 좀 알아두시고요. 이거 기억나세요? 스펀지 밥 할 때 in hot water. 곤경에 처한. 무관사 유의해라. In hot water. Particle 입자, 우리 immune system 면역체계. 자, 표지 한번 보시면 disorganized, 체계적이지 못한 거. Desertory 별표치겠습니다. 산만한 두서 없는. 우리 unclear, ambiguous가 애매모호한 뜻이잖아요. 이건 좀 중요하고, 옆에 있는 ambivalent랑 헷갈리죠. 얘도 기출 모순적인 거 둘이 좀 비교해주세요. Ambiguous 좀 애매모호하고 ambivalent 양면가치니까 얘는 모순적인 거. 그 vague는 희미한 뜻이죠. 그럼 반대로 우리 organized 조직화되고 체계화된 거죠. 자, 쭉 내려가시면은 자, 이번엔 좀 뭔가 효과적인 애들 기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우리 telling이 시험에 나와요. Telling이 효과적인, 강력한. 여러분, 독해할 때 tell A from B의 뜻이 뭐였죠? Know A from B. Distinguish A from B. 구별하다. Tell A from B, know A from B. 두 번째, 우리 효과적인 기출은요, efficacious입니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효과적인.
그 다음에 kick in도 시험에 나오더라고요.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다. Reforming, reformation, 개혁. 야, 개혁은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할 것이다. 올해 후반에. 자, efficient, 효율적인. 그 호텔 서비스는요, efficient, 효율적이고 unobtrusive하대요. Unobtrusive를 종종 쓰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체크해보면은 야단스럽지 않은. 자, 왜냐면 obtrude 좀 이해하면 돼. 동사 obtrude가 무엇을 향해 밀고 나가는 거예요. 좀 강요하는 거야. 강요하지 않는 거니까. 얘는 행동을 생각하고 좀 조심하고 야단스럽지 않는 거죠. 그래서 obtrusive가 좀 눈에 띄는 거야, 이거는. 자, systematic, 체계적이고, ethnography는 민족학. 그래서 우리 ethnic은 민족의 인종의, ethnology는 민족학. 자, 넌센스, 이거 허튼 소리죠. 그래서 우리 허튼 소리 하면 밑에 있는 드리블, 허튼 소리. 자, absurd, 대표적인 단어예요. 터무니없는. 그래서 명사 absurdity 별표 쳐주세요. 불합리, 부조리. Stand to reason, hold water, make sense를 하면서 우리가 추가한 거는 add up. Add up 추가해주세요. 그래서 얘까지 다 우리 이치에 맞다로 시험에 나오죠. 자, 이제 문제 19번으로 한번 올라와 보죠.